할렐루야! 예수님이 나의 지혜가 되셨으므로 내 안에는 솔로몬보다 더한 지혜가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성령님으로 인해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말을 하며 좋은 행동을 합니다. 나에게 미혹이란 없습니다. 나는 결코 어두움 가운데 걷지 않습니다. 나는 오늘도 모든 것을 바르게 보고 바르게 판단하며 바르게 선택하고 바르게 결정합니다. 할렐루야! 2025년 5월 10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준비시키고 훈련시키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준비시키고 훈련시키십니다. 시편 107편 7절 말씀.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셨을 때 그분은 그들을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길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더 짧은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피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위해 훈련받지 않았고 따라서 적이 그들을 대적할 때 두려워서 도망칠 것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노예였고 전쟁을 위해 훈련받지 않았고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주님은 그들을 홍해를 지나 광야에 더 긴 길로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를 목격하고 그분의 공급을 경험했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들의 치유자 여호와 라파와 그들의 목자 여호와 로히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들이 결국 전투를 마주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그들을 위해 싸우시는 그들의 깃발 여호와 니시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이 더 큰 도전에 직면하기 전에 그들의 믿음과 확신을 준비하고 훈련시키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왜 특정한 일들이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거듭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당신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설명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긴장을 풀고 하나님의 과정을 신뢰하십시오. 나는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제가 10대 때 처음으로 집회를 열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집회 전에 각 집을 일일이 방문하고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갔습니다. 저는 직장인들의 점심시간에 학교에서 어린아이들에게 그리고 저와 같은 또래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제 말을 들은 것은 아니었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파라고 말씀하셨고 저는 그분께 순종했습니다. 당시 저는 좋은 결과를 냈지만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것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제가 수천 수만 명에게 설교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의 숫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이 필요했고 저는 그 능력으로 성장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저는 지구촌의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사역합니다. 우리는 종종 일이 빨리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빠른 자동차와 컴퓨터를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신성한 방식, 때, 목적에 따라 일하시며 우리 앞에 놓인 일들을 준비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그릇대로 쓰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분수에 넘치게 사용될 수는 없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더 큰 그릇으로 준비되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위해 훈련시키십니다. 훈련은 아픔과 시련이 동반됩니다. 혹독할수록 훈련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삶에 찾아온 시련이나 문제들이 혹 나를 훈련시키는 주님의 손길은 아닌지 살펴보십시오. 매번 당하는 어려움을 또 똑같이 당하고 있지 마십시오. 어떤 시련도 나를 연단하는 기회로 삼고 성장해 가십시오. 훈련을 통해 겸비하고 잘 준비되어 쓰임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가야 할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해 정해진 승리와 탁월함의 삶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훈련의 때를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동일한 어려움을 또 당하고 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과 역량을 키우며 하나님의 신성한 지혜와 타이밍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훈련시키시는 주님의 손 아래서 탁월함으로 준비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가야 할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해 정해진 승리와 탁월함의 삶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훈련의 때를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동일한 어려움을 또 당하고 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과 역량을 키우며 하나님의 신성한 지혜와 타이밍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훈련시키시는 주님의 손 아래서 탁월함으로 준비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님의 은혜의 손 아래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기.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늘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싸움의 대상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싸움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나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싸움의 배후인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합니다. 나는 내 삶에 찾아오는 악한 날을 능히 버티어내고 내게 주신 사명을 다한 후에 굳게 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로 무장합니다. 나는 진리로 허리띠를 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며 나를 지키는 강력한 힘입니다. 나는 진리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말씀으로 나를 훈련하고 다스립니다. 나는 진리 안에 있으므로 사탄의 거짓말을 이기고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 나는 의의 호심경을 착용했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의 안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내가 의인이므로 사탄 마귀나 사람, 어떤 환경이나 상황 앞에서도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언제나 강하고 담대합니다. 나는 의의 호심경으로 사탄의 모든 정죄함을 이깁니다.
아버지, 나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소유하고 있으며 모든 인간관계에서 평안을 추구합니다. 내가 가는 곳에 불화나 불씨는 없을 것입니다. 나는 화목하게 하는 복음의 신발을 신었으므로 가는 곳마다 평안을 선포합니다. 나는 결코 이 신발을 벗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 나는 믿음의 방패를 들었습니다. 나는 원수의 어떤 공격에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악한 자의 어떤 무기도 믿음의 방패를 뚫을 수 없습니다. 나를 향해 쏜 모든 불화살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나의 방패는 의심, 두려움, 원망과 불평, 온갖 저주의 말과 욕심의 화살을 다 막아냅니다. 어떤 시련과 시험, 유혹과 핍박도 이깁니다. 아버지, 나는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영생이 나의 것입니다. 천국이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나는 사탄과 세상을 이깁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 있는 말씀으로 원수를 굴복시키고 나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아버지, 내게 강력한 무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로 어느 때나 어떤 경우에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할 것입니다. 나는 모든 성도를 위하여 중보하며 분명한 목적과 인내심을 가지고 깨어 있을 것입니다. 나의 탁월한 능력과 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의 일꾼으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